유하 대신해서 저는 휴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휴먼 임팩트 협동조합의 정병호입니다. 어, 저희는 사무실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요. 아, 커피를 사서 먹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주로 제가 아침에 출근해서 항상 이렇게 커피를 내릴 수 있도록 세팅을 합니다. 어, 아침이 이제 시작되는 거죠. 출근의 일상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은 오늘 저희가 스튜디오를 좀 새롭게 어, 세팅을 하면서 그냥 이게 접, 접기는 좀 그래서 음, 영상을 하나 좀 찍어 보려고 하는데, 평소에 내려 먹는 어떤 커피가 잘 내려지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사실 커피 내리는 거 배운 적은 없습니다. 배운 적은 없는데 그래도 조금씩 하니까 실력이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커피를 내려보겠습니다. 이건 실제로 제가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뭐 실력이 별로다 뭐 이러지 마시고 와서 직접 맛을 보셔야 됩니다. 맛은 끝내줍니다. 제가 아주 존경하는 관장님께서 보내주신 원두인데요. 음, 로스팅한 지는 열흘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신선함이 살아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커피 물을 음, 한 팔십 도 정도 되는 온도인데요. 이렇게 뜸을 좀 먼저 들인 다음에 잠깐 기다려 줍니다. 자, 그러면 더 맛있는 원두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자, 이제 뜸이 잘 들어졌으니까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이렇게 그 가운데부터 이렇게 쭉 해서 하면 조금씩 조금씩 하면, 네, 조금씩 하면 이게 따라 말려 들어가네요. 자, 이렇게 하면 동심원을 그리면서 이렇게 안쪽 중심으로 해서, 자, 점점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가면서, 네, 물을 부어주면 이렇게, 네, 빵이 올라오죠. 네, 소리가 잘 들릴지 모르겠어요. 이 소리가. 자, 이렇게 한번 내려주고 조금 있다가 또 한번 내려줄 겁니다. 그래서 두 번 정도만 이렇게 내리면 아주 맛있고 진하고 깊은 맛, 풍미를 느껴볼 수 있는 그런 맛입니다. 잠깐 기다리고요. 어, 여기 내려오는 모습도 괜찮죠? 예, 뭔가, 예, 보, 보석이 이렇게 내려오는 것 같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이제 어느 정도 내려갔으니까 또 한번 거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어설프죠? 예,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예. 음, 향을 한번, 네. 평소보다는 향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어, 평소보다는 그렇게 향이 좋지 않아, 않지만 마음이 담긴 거라서 아마 맛있지 않을까. 그쵸? 맛있을 겁니다. 예. 자, 조금 이따 이제 맛도 봐야 되는데, 아, 컵이 준비가 안 돼 있네요. 아마 제가 이 말을 하면 또 누군가 컵을 갖다 줄 겁니다. 아, 그렇죠. 딱 알고 잔을 두 개를 가지고 오는 거죠. 예. 얘를, 어, 이 찌꺼기를, 커피 찌꺼기를 놓을, 어, 잔이 또 필요한 거니까. 자, 이게 이제 저희 일종의 굿즈라고 할 수 있는데, 사람 중심이라고 하는 컵입니다. 예, 괜찮죠? 네, 이 컵에다가 오늘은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은색, 검은색을 선택해서 어느 정도 내려왔으니까 제가 네. 놓고, 자, 이렇게 따라 보겠습니다. 어, 오늘 또 저녁에 제가 뭐 강의가 있기 때문에 늦은 시간까지 다른 사람 주지 않고, 어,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맛이 어떤지까지 제가 맛을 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맛있어요. 엄청 맛있는데요? 어, 역시 평소에 내렸던 것보다 가벼운 연출을 통해서 만들어 보니까, 내려보니까 너무 맛있는 것 같습니다. 매일 제가 직원들에게 이런 커피를, 어, 사실 대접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요즘 뭐 일상이라서 제가 오기 전까지는 절대 커피를 먹지 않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이렇게, 어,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은데요. 여러분 커피 드시고 싶으면 휴먼 임팩트로 바로 오세요. 언제든지 오시면 원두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선물로 갖고 오셔도 되죠. 안녕.